자, 1288번 보자. 두 점 AB, 고정된 두 점이 있고 선분 AB의 수직 이등분선과 X축의 교점을 중심으로 하고 원점을 지나는 원의 넓이를 구하래. 자, 그 원의 넓이는 결국 반지름에 의해서 결정되기 때문에 우리는 저 만들어지는 원의 반지름만 구하면 되겠지. 일단은 저 중심좌표를 구해보자. 저 중심좌표는 선분 AB의 수직 이등분선과, 뭐 이렇게 복잡하네 이렇게. 수직 이등분선과 X축의 교점이에요. 자, 이 편의상 이 수직 이등분선을 얘를 L이라 할게. 그러면은 이렇게 선분 AB가 있고 이 선분을 수직 이등분하는, 이렇게 수직 이등분하는 직선 L이 있다. 일단은 L의 방정식을 구해보면 저 선분 AB의 중점의 좌표를 좀 구해보면 이 점의 좌표가 얘가 1,2가 되겠지. 그리고 L의 기울기를 구하기 위해서 우리는 직선 AB, 직선 AB의 기울기 얘를 구해보면 이 같은 경우는 4분의 8이니까 기울기가 2가 되겠지. 즉 직선 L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겠네. 그럼 L 직선은 기울기가 마이너스 2분의 1이고 그리고 1,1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야. 그러면은 1, 2가 들어가니까 플러스 2분의 2분의 5가 되겠네, 이렇게. 그래서 L 직선은 이렇게 구할 수 있다. L 직선과 X축의 교점이니까 이 직선의 Y절편 구해보면 되겠네. 그럼 바로 구할 수 있네. Y가 0이면 X가 5가 되니까 이때 중심좌표, 저 원의 중심좌표 구했네, 그지? 5,0이라는 거 알 수 있겠지. 자, 그러면은 중심이 X축 위에 점이야, 이렇게. 이렇게 X축 위에 점이고 여기가 5,0이고 원점을 지난대. 그럼 원점이 여기 있어야겠네, 그지? 이렇게. 이렇게. 즉 y축과 접하는 원이라는 걸 알 수 있지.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요 반지름의 길이가 5라는 거 보자마자 알 수 있네. 그럼 반지름 길이가 5니까 원의 넓이는 파이 r 제곱, 그래서 25파이라는 걸 알 수 있지. 단위 없네, 그지? 25파이가 되겠지?